어머님, 안녕하세요. 갑자기 전화 주시고 무슨 일 있으세요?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되니? 별일 없으면 준영이랑 같이 집에 좀 들려라. 이번 주말이요? 제가 뭐 도와드릴 거라도 있나요? 엊그제 TV 보는데 홈쇼핑에서 우리 준영이 좋아하는 대게를 팔더라. 근데 크기도 크고 살도 실해서 주문했어. 싸줄 테니까 주말에 와서 같이 먹고 가. <laughs> 아, 어머님, 죄송하지만 이번 주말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에 찾아뵈면 안 될까요? 왜? 주말에 무슨 일정이라도 있니? 그게 이번 주말에 남편이랑 근교로 여행 가기로 했거든요. <laughs> 펜션 잡아놓고 고기도 구워 먹고 근처 쇼핑몰에서 쇼핑도 좀 하려고요. 진짜 오랜만에 하는 데이트라 양해 좀 부탁드려요. 데이트? 아, 참나. 결혼한 사람들이 무슨 데이트야. 그리고 너희 얼마 전에 여행 다녀오지 않았니? 그때도 돈 꽤 썼을 텐데 또 여행을 가겠다고? 쇼핑은 또 뭐야? 이번엔 우리 준영이한테 또 뭘 사달라고 하려는 건데? 우리 아들 돈 너무 함부로 쓰지 마. 애 힘들게 벌어오는데 그렇게 펑펑 써도 되겠어? 아니에요, 어머님. 남편이 사주는 게 아니라 그냥 각자 필요한 거 사려던 거예요. 곧 겨울인데 남편 겨울옷들이 많이 낡아서. <laughs> 그리고 저희 아직 신혼이잖아요. 애 생기면 이렇게 다니지도 못할 테니 지금이라도 부지런히 데이트하려고요. 아휴, 그럼 대게는 어쩌니? 우리 준영이 먹이려고 잔뜩 시켜놨는데 그 많은 걸 나 혼자 어떻게 다 먹으라고? 죄송해요. 저희도 가서 같이 먹고 싶은데 이미 펜션 예약을 해놔서요. 조금만 더 일찍 알려주셨으면 일정 조정해봤을 텐데 아쉬워요. 아휴, 됐다 됐어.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결혼하더니 이제 엄마는 찬밥 신세네. 알았어, 잘 놀다 와라. 나는 이번 주말에 혼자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겠다. 애기는 혼자 다 먹지도 못할 테니 옆집에라도 나눠줘야지 뭐. 어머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 너무 마음이 아파요. 아프긴 개뿔. 놀러 가는데 신나겠지. 끊는다. 정말 죄송해요. 다음엔 꼭 찾아뵐게요. 여보, 큰일 났어. 엄마가 갑자기 쓰러졌대. 뭐? 어머님이? 괜찮으신 거야? 아, 지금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확실하진 않아. 집에 있다가 갑자기 쓰러지셨다는데 또 쓰러질까 봐 겁나서 잠깐 정신 드셨을 때 전화하신 모양이야. 아니, 그럼 병원에 가시든가 구급차라도 불러야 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우리한테만 연락해서 어쩌시려고. 나도 병원 가자고 했는데 죽어도 안 간다고 버티시더라. 지금은 약 먹고 누워서 좀 나아지셨대. 아무래도 엄마한테 가봐야겠어. 그래? 아, 어머님은 왜 병원에 안 가신대? 근데 여보, 요즘 어머님 너무 자주 아프신 거 아니야? 지난번에도 우리 제주도 여행 가기 전에 갑자기 배 아프다고 하셔서 결국 취소했잖아. 작년엔 결혼기념일날 우리 데이트 중인데 갑자기 가슴 답답하다고 연락 오시고 이러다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이게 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병원은 절대 안 가시겠다 하니까 가끔은 나보려고 일부러 이러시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도 모른 척했다가 진짜 문제 생기면 더 무섭잖아. 일단 가보자. 펜션은 어쩔 수 없이 취소해야겠다. 주말 여행 많이 기대했을 텐데 미안해 여보. 하, 펜션은 환불도 못 받겠네. 그래도 뭐 어쩌겠어. 어머님이 아프시다는데 데이트는 다음에 하고 일단 가보자. <laughs> 사실 어머님이 갑자기 아프다라며 남편을 부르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생각해보면 기념일이나 크리스마스처럼 저희가 단둘이 시간을 보내려 할 때마다 꼭 그랬죠. 처음엔 우연이라 생각했지만 점점 혹시 우리 사이를 떼어놓으려고 일부러 그러시나 하는 의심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 생일이 다가오면서 그 의심은 확신이 됐습니다. 평소엔 연락도 잘 안 하시던 분이 갑자기 전화해서 생일에 뭐 할 거냐, 준영이가 뭐 사주냐 하며 은근히 떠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일부러 남편이 백화점 가서 명품 구두 사주기로 했다라고 흘렸죠. 그랬더니 예상대로 생일 전날 밤 허리를 삐끗했다라며 주말 내내 와서 거동 좀 도와달라고 하시더군요. 더는 참을 수 없었고 이번엔 그냥 넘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마음을 단단히 먹고 이번엔 꼭 어머님의 꾀병을 확실히 밝혀보기로 했죠. 어머님, 저 왔어요. 몸은 좀 어떠세요? 어, 왔니? 근데 왜 혼자야? 준영이는? 아, 남편은 오늘 안 올 거예요. <laughs> 왜? 무슨 일 있는 거야? 넌 몰라도 준영이는 꼭 오라고 신신당부했잖아. 아니요, 별일은 없고 그냥 제가 집에서 쉬라고 했어요. 어차피 어머님 안 아프신데 굳이 둘 다 올 필요는 없잖아요. 뭐라고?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아프니까 불렀지. 그럼 뭐하러 부르겠어? 에이, 어머님, 이제 그만하세요. 저 다 알아요. 꾀병 부리시는 거잖아요. 이번엔 또 뭐가 마음에 안 드셔서 이러시는 거예요? 꾀병이라니? 어? 아, 도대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 너 지금 제정신이야? 아, 이제 그만하세요. 다 들켰는데 아는 척하셔도 소용없잖아요. 예전부터 저랑 남편이 단둘이 시간 보내려 하면 꼭 아프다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저한테 뭐 하나 해주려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저랑 남편 사이 질투나서 그러신 거 저 진작부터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도 체면 생각해서 모른 척한 건데 이제 그만 연기하시죠, 어머님. 얘가 지금 무슨 망발이야? 내가 왜 질투를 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네 진짜. 아, 나 정말 아프다니까. 허리를 삐끗해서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아픈 사람 앞에서 거짓말이라니 말이 돼? 아, 네네, 알겠어요, 어머님. <laughs> 진짜 아프신 걸로 해드릴게요. 근데요, 오늘 이렇게 저 불러내셔도 어머님 뜻대로는 안 됐을 거예요. 남편이 이미 선물 사줬거든요. 제가 오늘 신고 온 이 구두 보이시죠? 남편이 제 생일 선물로 사준 거예요. 뭐, 그 구두가? 네, 혹시 사이즈 없을까봐 미리 준비해놨는데 예상보다 일찍 도착해서 어제 남편이 퇴근하고 받아왔더라고요. 어때요? 예쁘죠? 아무튼 어머님께는 좀 죄송하네요. 남편이 저한테 돈 못 쓰게 하시려고 일부러 허리 다쳤다고 하신 것 같은데 이미 선물은 받아버려서 호탕이 되셨네요. <laughs> 어머머, 얘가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넌 나를 도대체 어떤 사람으로 본 거니? 어? 내가 일부러 그랬다고? 말이 되는 소리래라. 그리고 설사 내가 꾀병을 부린 거라 쳐도 내가 그냥 이유 없이 그랬겠어? 내가 얼마나 아들 등골을 빼먹으면 내가 그렇게까지 하겠냐고. 보니까 준영이가 맨날 너한테 이것저것 사다 바치는 것 같던데 내가 우리 아들 ATM으로 쓰라고 결혼시킨 줄 알아? 어머님도 참 가만히 있는데 남편이 자꾸 저한테 어울릴 것 같다면서 이것저것 사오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막아요. 신경 써준 건데 거절하면 오히려 서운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러지 마시고 속 시원하게 말씀해 보세요. 전 어머님이 저랑 남편 사이 질투하시는 거 충분히 이해하거든요. 평생 곁에 있던 아들이 결혼하니까 이제 제게 신경 쓰는 게 당연히 섭섭하실 수도 있죠. 데이트도 쇼핑도 예전엔 다 어머님이랑 하셨을 텐데 이젠 제가 그 자리를 대신하니까 마음이 쓰이실 거고요. 이게 진짜? 너 지금 나를 뭘로 보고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어머님 마음 이해해요. 하지만 이렇게 꾀병 부리는 건 이제 그만하세요. 남편도 요즘 어머님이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닌가 슬슬 눈치채고 있거든요. 만약 진짜 꾀병인 거 알게 되면 남편이 정말 실망할 거예요. 데이트하자고 먼저 말하는 것도 남편이고 여행 가자고 조르는 것도 남편인데 매번 어머님 때문에 못 가서 속상해하더라고요. 아들이랑 멀어지고 싶지 않으시다면 이제 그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님. <laughs> 기가 막혀서 진짜? 감히 웃으면서 나한테 협박을 해? 협박이라뇨. 저 진심으로 어머님 걱정돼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근데 보니까 움직이실 땐 멀쩡하시네요. 괜찮으신 것 같으니 전 이만 가볼게요. 제 생일인데 그래도 데이트는 해야죠. 먼저 가볼게요, 어머님. 다음에 또 뵐게요. 이게? 야! 너 당장 안 서? 아, 쟤 할 말만 하고 어딜 내빼! 야! 아, 준영아, 바로 온다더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네 마누라 친정이 그렇게 먼 것도 아닌데 중간에 어디 들른 거야? 어머님, 저예요. 남편이 운전 중이라 제가 대신 받았어요. 저희 곧 갈 건데 왜 전화하셨어요? 아, 너구나. 내가 아까 말했잖아. 머리가 깨질 것 같고 먹는 족족 다 토한다고. 너랑 준영이 사돈댁 한다길래 불러내서 미안하긴 한데 내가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 그러니까 좀 빨리 와라. 기다리다 목 빠지겠어. 어머님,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남편이랑 친정에 갔다가 이케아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들린다고요. 그리고 바로 어머님 댁으로 가고 싶긴 한데 짐이 다 친정에 있어서 잠깐 챙기고 가야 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뭐? 아, 내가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 그럴 여유가 어딨다고 그래? 너 혼자 이케아를 가든 친정을 가든 하고 우리 아들만 먼저 나한테 보내면 되잖아. 많이 안 좋으신 거 맞죠? 목소리만 들으면 누구보다 건강해 보이시는데요? <laughs> 건강은 무슨, 어? 나 지금 머리 아파서 눈앞도 안 보이고 식은땀까지 줄줄 흐르고 있거든? 이러다 진짜 쓰러지면 다 네 탓이니까 그런 줄 알아! 어머 세상에, 그렇게 심각하신 거였어요? 어떡해요. 목소리만 듣고 괜찮으신 줄 알았는데. 안 되겠다. 어머님, 지금 이렇게 통화하실 때가 아니에요. 상태가 그렇게 안 좋으면 얼른 응급실 가셔야죠. 지금 당장 119 부를 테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뭐? 119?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조금 어지러워서 그래. 잠깐 누워있으면 괜찮아질 거니까 준영이만 얼른 보내. 어? 아까는 머리 아프시다더니 이제는 어지럽기까지 하세요? 아, 이거 심상치 않은데요? 증상만 들어도 정말 걱정돼요. 연세도 있으신데 혹시 뇌출혈 같은 거면 어떡해요? 병원 가기 싫으셔도 어머님 생각하면 제가 그냥 못 있겠어요. 지금 바로 119 부를게요. 야! 야! 잠깐만! 나 괜찮다니까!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다고! 어머님이 괜찮다 하셔도 그냥 뒀다가 무슨 일 생기면 어떡해요. 혹시라도 큰 병이면 시간 싸움이에요. 어머님 안전이 먼저니까 일단 119 부르고 저희도 최대한 빨리 갈게요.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진짜 119는 필요 없다니까. 어머님, 일단 끊을게요. 곧 구급대원 도착하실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야! 끊지 마! 윤영아! 끊지 말라니까! 그날 결국 10분도 안 돼서 구급대원이 도착했고 어머님은 놀란 표정으로 어쩔 줄 몰라 하시더라고요. 괜찮다니까 왜 불렀냐라며 버럭하셨지만 구급대원 앞에서 멀쩡히 걸어나오는 그 순간 어머님의 꾀병은 완전히 끝장이 났죠. 남편은 그 모습을 보고 말없이 절 쳐다봤어요. 눈빛 하나로 충분했죠. 이제 확실히 알았다는 그 표정. 그날 이후 어머님은 갑자기 아프다는 말 단 한 번도 꺼내지 않으셨어요. 이제 더 이상 꾀병 부릴 명분도 우리 사이를 흔들 핑계도 사라졌으니까요. <laughs>